안전한 농작물 생산과 병해충 예방을 위한 두 번째, 유용미생물 활용입니다. 평창군 농업기술센터 유용미생물 배양센터에서는 친환경 농축산업 확대와 농업환경 정화를 위해 유용미생물을 생산하고 공급하는데요. 공급 미생물로는 총 다섯 종이 있습니다. 먼저 고초균과 기능성균은 식물 병원균 길항물질과 항생물질을 생성하며 가축의 소화율을 증진하는 기능을 하고, 광합성균은 과실비대와 농산물의 저장성을 증가하고 악취 유발 물질을 신속하게 제거해 축사 환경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유산균은 토양의 병원균이 증식하는 걸 막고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여 소화기 질병을 예방하고, 마지막으로 효모균은 식물의 잔사를 분해해 유용물질을 생산 및 가축 소화의 흡수율을 향상시키는 기능을 하죠. 농업 경영체를 소유한 농업인이라면 유용미생물 배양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회원가입 후 먼저 미생물 전용 용기를 세척하고 키오스크에서 회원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합니다. 해당 유형과 필요 미생물의 공급량을 입력한 뒤 공급 버튼을 누르면 완료입니다. 유용 미생물은 농가당 일주일에 육십 리터씩 일 년에 총 천 리터를 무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평창군 농업기술센터는 미생물 테스트와 작물의 병해충 예방 시험포 또한 운영하고 있으며 농업인 교육 시 그 결과를 함께 공유하고 있어요. 안전한 농작물 생산과 병해충 예방을 위한 두 번째 걸음, 유용 미생물을 활용해 보세요. 평창군 농업기술센터.